So I sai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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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 Why did you die to me? I killed alone, one, two, three for champions. I can't believe you're trolling.
아우, 루시우 큐. 네, 과연. 일단 성당 나왔고요. 일단 도둑이 정말 튀기도 좋고, 예, 후레쉬로 괴롭히기도 좋지만 발전기가 매우 느리다는 거. 음, 일단 지금 상자 여는 속도는 사백 퍼센트예요. <laughs> 상자, 상자 진짜 마음껏 열어도 돼요. 발전기 속도가 느린 게 아니라 이거네. 교정기 발동 확률 사십 퍼센트 증가하고 교정 성공 범위 사십 퍼센트만큼 또 감소. 오케이, 확인. 만만한 생존자면, 아, 만만한 살인마면은 좀 괴롭히러 가볼게요. 발전기 하나 좋아요. 네, 상자 사백 퍼센트를 보고 계십니다. 와우, 너무 좋아요. 상향 터지기. 여리님이 쫓기고 계시니까 평화롭게 발전기. <laughs> 상자갱이 또 후레쉬야. <laughs> 오케이, 발전기 두 개 남았어요. 자, 살리는 타이밍은 오십 퍼센트 살짝 미치거나 백 퍼센트 살짝 미치거나. 네, 진짜 하드캠핑 하죠. 살려주면은 한 대 맞아줘야 됩니다. 아, 이거는 내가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 죄송해요. 이거 제가 실수했네요. 와, 지금 네 명도 한 대씩. 아, 괜찮습니다. 괜찮, 너무 좋아요. 사람 교체식. 예. 그 다음에 앉을 사람. 어우, 사슬 얼떨결에 피했고요. 자, 우리 서, 우리 서로 서로 치료 좀 해줍시다. <laughs> 피 흘리고 계시네, 이분. 오케이, 빙크님이랑 접선했고요. 우리 다 한 대씩 맞았죠, 지금? 와, 진짜. <laughs> 일단은 빠르게 여리님과 접, 여리님 맞나? 여리님과 접선해서 일단 치료를 해드릴게요.
오케이. 한 방이 아니라면 후레쉬로 좀 <laughs> 괴롭혀보죠. 일단은 원료님이 지금 어그로 상당히 잘 끌고 계시고, 네, 문 열어둘게요. 네, 입구 쪽에 문 열렸어요. 입구 쪽. 네, 한 방이에요, 한 방. 한 방. 어, 피해주고요. 한 방이에요. 나가세요. 한 방이에요. 이 친구 포기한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 이러면 안 되지. 오케이, 한 방, <laughs> 한 방 나가주세요. 아, 맞다. 사슬. 아, 저걸 생각 안 했네. 아, 참. 아, 훈훈하게 네 명 다 나갈 수 있었지만. 어, 한 방 끝났어요. 한 방 끝났어요. 네. 빨리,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아, 한 방. 아, 제가 뒤들고 있었는데. 아, 아쉽다. 아, 도둑이 북미 탑이에요?